5, 4, 3, 2, 1.
<laughs> 파이팅, 파이팅. 진포 껐다 켰다 몰라. 킹킹킹킹킹킹킹킹.
어이, 저기 올리셨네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괜찮아요? 괜찮습니다.
냄새에서 혼자 쓰시려고.
아, 그렇게 큰 뜻이.
아, 그럼.
<laughs>
하나 오거든요.
<laughs>
역시 법사 유저. <laughs>
냄새 뭐 다른 사람들 불러도 없어도 알바요. 난 있다고. 고!
고고고.
어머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한데 붙일까 말까, 붙일까 말까.
응? <laughs>
밋밋한데
좀 이따가 주세요. 좀 이따가. 아!
붙였어.
예, 붙였어.
어부!
붙였어, 붙였어. 아, 얼핏 또 쿨이 줄어드는가 보다. 벌써 피셨네.
이렇게 줄어요. 네.
아이씨, 못 밀었다. 아, 요즘 왜 이렇게 드론에게 좀 약하지? 바닥 조심. 이걸 안 바꿨었네. 죄송. 전방 조심. 조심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, 지속 시간이 들고. 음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갑시다. 들어가입시다. 조심, 조심.
살려줘!
안 죽, 안 죽, 안 죽, 안 죽, 안 죽.
게시판님 조심.
<laughs>
저 고백하겠습니다, 사실.
아직 준비되지
네?
뭔데요?
않았습니다.
오늘 오피스, 이번 주 오피스 몰라주고 대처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딴 사람도 있어, 딴 사람도 있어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괜찮아, 괜찮아.
조심.
여기 나와가지고 한 방 딱 쏘고 들어가는구나. 엄청 금방 들어가네요, 그거.
고서 발언 금지.
대신 자주 나와요.
아, 예, 생각보다.
고서 발언 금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<laughs> 나 뭔
갑니다.
발언
셋,
말인가 해서.
금지.
둘, 하나, 고!
금지, 금지.
바람이라고 하는 줄.
고서 발언 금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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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고서 바람에
제발 나만 아니어라. 아이씨. 아니, 망초님.
네?
그렇게 깔면 제가 어떻게 갑니까?
<laughs>
반대쪽으로 갔어야죠.
<laughs> 반대쪽이 어디 있습니까, 여기?
몰라. <laughs> 알바요.
아, 너무하네.
제발 나만 아니야라.
아, 또 걸렸어.
모든 것을 석주 마음대로.
아, 오늘 석주 프리미엄 되게 좋네요.
아,
언급 안 하셔서 그래요.
드디어 걸림.
<laughs>
네. 아니지, 체리를 제일 사랑하지. 왜요?
추리하지 마라.
손해를 너무 많이 봤네.
뭐야, 이리디오스 얼굴 다 깨진 애였네. 이제 봤네. <laughs> 이 시즌이 지나도록. <laughs>
아, 예, 예, 얼굴 빠졌어요.
그러니까 가슴도 빠네.
네.
그렇네?
뭉개지네요, 뭉개지네.
11단이 없네? 아.
가위바위보.
야, 왜 이렇게 빠르냐, 이거.
옛날에는 암사가 여기 생존기가 안 비었는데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두 개를 너프시키니까 비네요.
음.
네, 봤어요?
아우. 예. 천천히 끌고 내려오세요. 이거 얘네들 옛날 방법 쓸걸. 생각을 잘못했네. 나 수둔데 왜 그랬지?
악팅 너무 많이 해서 그래.
<laughs>
<laughs> 맞네.
끌고 내려갑시다. 뭐야. 야, 뭐야, 다 곰이 아니었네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<laughs>
좀
쭉쭉 내려오십시오.
어디 있는 거야?
여기 끝에서 나오네.
저 아래 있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방 조심.
음. 와.
셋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바람은 언제나 나의 편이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뭐야? 오케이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오, 바닥에 생겼다.
아직 준비되지
깜짝 놀랐.
야,
않았습니다.
아, 옆방에서 좀 놀려고 했더니 주사위 다 떨어졌어. 갖다 버려, 갖다 버려.
<laughs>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여기서 논란이 계시네.
<laughs>
망천이 맞장구 쳐줘야죠. 여기 채널.
짤.
네?
짤이 안 됐다. 소작짤. 이제 죽었네.
자, 뭔 말을 해, 내가.
예.
안 해.
뭐, 안 한다고?
<laughs>
안 해.
네.
갑니다. 셋, 둘, 하나, 고. <clears throat> 구멍님, 랜드 앞에 가만히 있으면은 막 몸이 달아서 <laughs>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계셔.
누구야?
구멍님이요, 법사님.
아, <laughs>
빨리, 빨리, 빨리. <laughs> 아, 지금 블러드 올려주실래요? 아, 지금 쓰면 안 되겠구나.
어머.
3렘 써야겠구나. 4렘 써야겠구나.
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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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,
3렘이. 네,
올리셨는데?
킹, 킹.
별거 없어. 올려버렸어.
안 들었다.
아, 괜찮아요. 좀 아플 뿐이.
저것도 다음 네임드 혼자 쓰시려고.
많이 아프겠다. 네, 제가 올리라고 했어. 이번에 생존기 좀 큰 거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해요. 아파요.
아니, 왜 커져 있어요?
아, 저거 얘기 보다가 깜빡해가지고.
어우.
집중 잘못 들어왔다.
<laughs> 어느 분 나오셨네.
응? 이거 어디 들어갔길래?
저 힐러 줄려 했는데 색깔이 똑같이 하얀색이.
<laughs>
아, 근데 덕분에 살았어요. 안 그래도 죽었어요. 하나 안 들어갔고.
저는 딴 거 생각하다가 들어가는 걸 깜빡했어.
내가 생존기도 수자님한테 걸었었거든요.
뭘 걸었어요?
수호물.
아,
사랑받네.
땅 받는 게 아니라 동입장이라서 그렇죠.
이쪽도 잘못 들어왔다. 같은 천이라서 그런가?
그건 일부러 안 준 거 아니에요?
<laughs>
<laughs>
아니, 기분탓, 기분탓.
이 정도면 고의다.
저건 노리고 안 준 거 맞는 거 같은데?
아, 정작 본인은 분산 안 씀? <laughs> 그렇네.
그쵸.
하하.
분사까지 쓸 필요를 못 느꼈거든.
참네.
데모 먼저 하실 거예요?
저 뒤에 있어요.
아니, 데모 먼저 하실 거냐고.
데모.
그럴게요.
아, 오케이.
네.
나이스 차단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네, 이제
조심.
큰일 났다. 외생기 오버라서 삐졌나 보다.
응?
<laughs>
아, 이거 진기가 잘못했네.
괜찮아요. 석주잖아요.
왜 생기가 어떻다고요?
못 알아들었어. 괜찮아요. <laughs> 별일 아닌 것 같아.
됐어. 나랑 대화하지 말자.
<laughs>
나랑 음성 대화하지 맙시다.
조심. 감사합니다.
모여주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니, 나 라션을 가지고 있는데 버그도 다 넘어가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가짜 라션인가?
라슌을 잘못했네요.
아, 가짜인 것 같아. 중국산 산 것 같아.
풀업인가요?
예.
그 잘못 그런 중국산이네요. 뽑기 잘못하셨네.
428까지 올렸는데 가짜였어.
다이파이니까 그렇죠.
아, 428이란다.
아, 원시형.
528, 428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하도 400대 오래 살아가지고.
이거는 정규국 가야 돼.
아, 탈명 써도 된대.
뭘요?
탈출의 명소.
아, 그러니까 언제?
몰라. <laughs> 이야기가 그래, 얘기하니까 나도 그냥 따라 얘기하는 거지. 모름.
나 방송 안 보고 있어요.
아, 극심한 한기 때 탈명을 쓰면 된대요.
제가 이강기 쓰는 거.
아니. 모르고 있었지, 당연히.
모를 수 있지.
다음 거 제가 죽어요. 혼자 가서.
네.
여기 원한 정리하고.
이건 고급 틱틱이 있었단 말이야? 역시. 암사는 10개다.
암사가 10개라고?
그 일부러 그러는 거죠. 내가 얘기할 때만.
아니요, 나 지금 10개라고, 분명히 방금은 진짜 긴가민가가 아니라 10,
암사는 누구다?
암사는 야 누구다. 오.
기와씨.
뭐라고?
<laughs>
하.
암사는 매니저다. 매니저, 매니저.
맹자? 아니, <laughs> 저, 아, 매니저.
매니저, 매니저.
끝말까지 좀 확실하게 <laughs> 크게 얘기해 줄래요?
좀 팔아.
3, 2, 1.
아저씨 미안합니다.
아, 너무 웃겨서 <laughs> 택을 못하겠어.
아,
배가 아파서 뒤를 못하겠다.
<laughs> 아, 맹자는 이상하지 못했어. <laughs>
뭐라고요?
아, 거기서 맹자가 나올 줄은 몰랐어.
아, 맹자는 이상하지 못했어.
아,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는 말이 나와가지고 나도 뭔 말인가 이거.
아, 아니, 늦었다. 좀 더 땡겼어요.
리모치.
보이니?
어머.
성령의 힘을 보여주마.
아야, 아야. 아이, 찌, 아이, 찌.
죽음을 맞이해라. 성령의 힘을 보여주마.
어머, 어머,
죽음을 맞이해라. 성령의 힘을 보여주마.
어머. 어,
많이 남았네요.
<laughs>
어, 나는 치유 물약까지 빨아먹었는데 힐 안 좋아지고.
뭐라고요? 뭘 안 지어준다고?
치유 물약.
그건 들었죠. 뭘,
힐이 짜서.
아, <laughs> 아니. 기다리면 살려줘. 근데 못 살릴 수도 있어요.
바닥 조심.
네?
예?
그럼 못 살려주는 거잖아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뭐 알아서 선택하세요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나 자주 딛고 들어가야겠어.
아니, 뭐, 다른 코미디가 필요 없어.
지금도 뭐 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 말을 못 하겠어.
별다른 코미디가 필요 없어. 유튜브 뭐하러 찾아봐.
그러니까.
뭘, 어?
너무
들어와 있으면 최고인데.
유튜브 뭐하러 찾아봐.
어, 여기 있으면 돼.
그냥 여기 있으면 되는 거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참네. 제가 먼저.
네.
네.
아야, 아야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뭐라고요는 하지 마. <laughs> 아니, 오더를 한 걸 수도 있잖아요.
좀 더 기다려야
집 대명사는 후인이 아니고 뭐라고요? <laughs>
네.
어, 마.
아니.
오히려 좋아.
어머머머. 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어리석긴 지금 쓰레기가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모르겠나?
맞다. 최사다, 최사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사정거리에서
아니,
왜?
어?
아쉬운 무슨.
어디서 죽으셨지?
왜 저기서 죽지?
뭐 죽었어? 뭐 어딘데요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끄트머리 잡고 있어가지고 방금 전까지 안 맞았거든요? 근데 중보가 나오니까 맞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뛸게요, 이거.
멀리 갔어요?
네, 저기 뒤에 있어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근데 거기 어떻게 하려고?
어디야?
아, 패스했던 애들.
거기 뭐 옆으로 슉 하면 되지 뭐.
아, 거기 패스했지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잘 점프해서 와봐요.
또 간만에, 하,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등마 좀 하시면 됩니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간만에 점프 좀 해봐야겠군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아니, 왜 위안을 막아놓은 거야?
맞아. 왜 막은 거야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저희 팀이 암사가 없어서, 아니, 사제가 없어서 힘들었거든. <laughs>
<laughs> 알바요.
패스가 아무것도 안 돼.
좀 더
그 아픈 놈을.
아, 실패, 실패. 실패, 실패.
정령이
실패?
죽겠습니다. 아,
정화하리라.
헐.
다 왔어, 다 왔어.
아유.
다 왔어, 다 왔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오케이.
오케이.
제가 가서 부활하고 올게요.
갔다 와요.
점프는 다 했는데, 아, 내려올 때 자꾸 걸리네요.
내려올 때 소실, 소실.
아, 소실.
소실! <laughs>
아니, 잠깐만. 근데 법사는 소실이 없단 말이에요. 근데 안 걸린단 말이야.
그, 암사잖아요.
아니.
법사는 안 걸렸단 말이야.
어, 집이? 어, 어, 잤어? 잘 잤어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남자도 잘하신다고 하려고 했어요. 잘하세요.
대박.
아, 제가 아니고 딴 분입니다. 네, 방금 전판 법사님이에요.
이거 신기하다.
짭이래.
<laughs>
왜 우리 쐐기 돌 때는 장비 못 바꾸잖아요.
네.
네.
그럼 가방에도 못 넣잖아요.
킹킹킹킹킹킹킹.
그럴걸요?
근데 제 보조 장비는 가방에 들어왔었어요.
<laughs>
이것도 신기하네.
아, 또 들어와야
보조 장비?
어,
무기는 바꿀 수 있어요.
그래요?
네.
나는 무기를 가방에 못 넣고 보조 장비만 넣는데? 그지? 이상한 게임이야, 하여튼. 이러니까 내가 구하고 못하지.
뚜뚜뚜뚜뚜뚜. 아, 저기 60%구나. 맨날 50%인 줄 알았다.
아, 60%. 빨리 뺐네요.
어?
어?
아쉬운 모습.
잠깐만 기다려요. 없애고 나서 말해드릴게요.
야, 씨, 목 잡을 때 지금 무슨 여기서 쓰고 있고.
야! <laughs> 깜짝이야.
저거 쳐다봐버려요? 제시판이?
아?
인뽕?
다?
나이스.
다?
다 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
저는 안 하고 있었어요.
나이스.
겹쳤고,
한번 밀고. 저는 이제 없어요. 15초.
어머.
뭐야. 어떻게 나와?
모여서, 모여서.
아야. 어머. 아야.
이거 누워도 되나요? 지금 바닥에?
왜?
왜요?
왜요?
햄버거요.
아, 햄버거요.
아니. <laughs>
아, 가능, 가능, 가능.
한 1초 남기고 0.5 여기서.
가버려.
다 적응,
가버려.
<laughs>
아, 진짜 갔어.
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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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